자, 그러면 요게 정사각형일 때 넓이가 사면은 가로, 세로 길이가 얼마일까?
뭐가?
이거 넓이가 사야. 그러면 가로 길이가 얼마고 세로 길이가 얼마일까?
이, 이.
음, 적어봐. 자, 그러면 요 사각형은 넓이가 구라고 적혀 있지. 그러면 이 정사각형은 가로가, 그렇지. 그 다음 넓이가 이십오면 마지막 정사각형은 가로, 세로 길이가 어떻게 될까? 적어봐.
맞지? 맞지? 음, 팔인가? 음, 아, 칠이다.